천구백칠십구 년 국내 최대 가발 수출업체 와이에이치 여공들은 열악한 노동 환경에 노조를 결성하고 맞섰으나 그들에게 돌아온 건 회사의 일방적인 폐업 통보였다. 그들이 마지막으로 기댄 건 당시 김영삼이 총재로 있던 야당 신민당이었다. 독재 정권 속 힘없는 야당 총재였으나 김영삼은 당사를 찾은 여공들에게 집회 장소를 내어줬으며 그들을 지켜주었다. 땅다구 하나만은 최고였던 영삼 이형은 당사 주변에서 감시하던 정복과 형사들을 발길질로 쫓아냈으며 현장에 나와있던 경찰서장 싸대기를 후려갈겼다. 하지만 팔월 십일일 새벽 천명의 경찰 기동대가 신민당사에 들이닥치며 무자비한 폭행으로 집회 참가자들과 신민당원들을 연행해가기 시작했다. 이 과정에서 노조 집행위원장이던 김경숙 씨가 사망하고 김영삼 총재는 경찰에게 구타당하며 상도동 자택으로 끌려갔다. 하지만 작은 일이라 생각했던 와이에이치 사건은 박정희 유신독재의 종말을 불러온다.